사회가 변하면서요, 가족의 단위도 변하게 됐죠. 옛날에는 대가족이었습니다. 지금은 핵가족화가 되었죠. 핵가족이 되면서 사실 더 가족에 대한 사랑이 더 많이 더 애틋해진 것 같아요. 맞벌이 부부들이 참 많이 있는데 서로 가정일들을 요즘엔 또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도 많지 않다 보니까 자녀에 대한 그런 사랑과 관심이 굉장히 큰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요즘 젊은 남편들 가사일도 열심히 돕고요, 육아일도 참 열심히 돕고 있습니다. 그만큼 모든 사람들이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때 신년기도 제목을 내셨잖아요. 기도 제목을 정리해서 매일 새벽마다 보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 제목을 보면 가족의 건강, 또 가족의 평안을 위해서 그런 기도 제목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기도 제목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족은 전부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족에 대한 그런 마음이 큰데 가족 간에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친밀하십니까? 요즘 TV를 보면 참 안타깝지만 이혼 관련된 프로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혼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그런 상담 프로그램들이죠. 방송사에서 사회적인 이슈이다 보니까 그것을 좀 더 좋은 쪽 방향으로 이렇게 바꾸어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이혼율이 세계적인 수준이에요. 연평균 이혼 소송건이 9만 건이 넘습니다. 월로 따지면 한 달에 7,500건 정도 된다라는 것이죠. 엄청나죠. 소송은 안 할 뿐이지 이혼을 심각하게 생각하는 그런 가정들을 합한다면 정말 가족 간에 그러한 친밀함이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아쉬움이 있습니다. 또한 가정의 문제 중에 또 하나가 가정폭력입니다. 지금까지 가정폭력 검거 인원이 제일 많았던 해가 2016년도라고 합니다. 그 해에 검거된 인원이 5만 명이라는 거예요. 엄청나죠. 가정폭력 신고를 안 했을 뿐이지 가정폭력으로 힘들어한 가정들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막연히 가족에 대한 마음이 있어요. 가족을 사랑하는 것, 가정에 대한 애착. 그런데 막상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부부 사이, 또 부모와 자녀 사이 정말 친밀한가라고 생각이 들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가정들이 친밀한 그러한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진주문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친밀하고 또 화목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도 믿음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형제 자매 이렇게 부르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라는 것이죠. 우리 모든 관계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모든 관계가 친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친밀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사실 굉장히 많이 넘칩니다. 하지만 교회를 다니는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과 친밀하냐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하나님과 친밀하십니까? 어떠한 부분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함은요, 단지 단순히 우리가 믿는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아, 믿어서 내가 구원받았어. 아, 그래서 내가 친밀해. 그것은 아니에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교회를 나오고 있어. 내가 예수를 믿고 있어. 예배를 드리고 있어. 봉사하고 있어. 이것으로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다라고 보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교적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관계가 들어간다? 그것은 조금 부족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친밀함은요, 믿음의 그 이상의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남편이요, 아내의 생일을 맞이해서요, 이렇게 선물을 준비를 합니다. 아내가 꽃을 좋아하니까 꽃을 풍성하게 해서 아주 예쁘게 준비해서 아내에게 꽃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아내는 자신이 좋아하는 꽃을 받았으니까 너무 기쁘죠. 또 남편이 자신의 그 좋아하는 것을 기억해서 그 마음을 알아서 선물을 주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남편이 너무 고마워서 돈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돈을 주는 게 맞을까요? <laughs> 네. 남편은 돈을 받기 위해서 돈을 준 것이 아니지요. 아내가 기뻐하고 아내가 좋아하니까 그 마음을 알아서 그 아내에게 그 기쁨을 주고 싶어서 선물을 준 것입니다. 아내의 기뻐하는 그 모습에 남편도 당연히 뭘 받지 않아도 기쁨을 얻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친밀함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공유하는 것. 그로 인해 서로의 마음이 하나로 일치되어지는 것. 그래서 이 친밀함이라는 것은요, 갑자기 만나서 금방 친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서로를 향한 관심과 사랑이라는 이 과정 속에서 형성되어지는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친밀함입니다.
오늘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친밀해지기라는 제목인데요. 누구와 친밀해져야 될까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이죠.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우리는 거룩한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 보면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요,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고요, 또 한 부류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 45절에 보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아랫사람들입니다. 표현을 아랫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전 경비병이었어요. 성전 경비병. 이 성전 경비병은 보통 레위 지파 사람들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맡은 사람들은 아무 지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다라고 선택한 지파만이 바로 이 성전을 담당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구약 시대부터 성막과 성전을 담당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 안에서 제사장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은 어떨까요? 성전을 담당하는 사람들이니까 그 누구보다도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겠지요. 그러니까 이 아랫사람들이라고 말하는 이 성전 경비병들은 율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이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부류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사람들은 45절에 동일하게 바리새인, 대제사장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랫사람이라고 했으니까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은 윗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연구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으로 재판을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자부하고 있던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이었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바로 이 윗사람들이 이 아랫사람들, 성전 경비들에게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시킵니다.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시켜요. 그래서 예수님을 잡으러 그들이 갑니다. 무엇인가 예수님이 복음에 대해서 막 설명하고 있었겠죠. 저 얘기 끝나면 이제 잡아가야지 이렇게 하면서 듣고 있는데 듣는데 이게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랫사람들이 반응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40절, 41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두 부류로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은 선지자다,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구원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선지자가 어떻게 갈릴리에서 나올 수 있어? 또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두 부류로 나누어져 있지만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해야 되는데 잡으려고 손을 뻗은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가 예수님을 잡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감탄하고 그들이 탄복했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잡을 수 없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그 권위 있는 말씀에 압도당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권위 앞에 예수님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느냐는 것이죠. 결국은 빈손으로 이 윗사람들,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갑니다. 아니, 너희는 왜 잡아오지 않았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46절 말씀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율법에 대해서 율법학자들과 또 서기관들을 통해서 율법을 배우고 들어봤지만 이런 내용은 처음 들어봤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권위 있는 말씀 앞에 자신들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고 자신들의 마음이 엎드릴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잡아갈 수 없는 그러한 그 권위 앞에 자신들은 처음으로 깨닫는 그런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신들도 그 메시지 한번 들어보세요. 과연 잡아올 수 있나? 그런 표현인 것이죠. 윗사람들의 명령이었지만 하나님의 위엄과 권위 있는 말씀, 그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 예수님을 도저히 잡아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잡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죄를 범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이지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경비병들을 향해 너희도 미혹당했느냐? 너희도 믿느냐? 너무나도 당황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까지 얘기했으면 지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래? 우리도 한번 들어볼까? 좀 이런 신중한 좀 태도를 보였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그들은 화를 내고 이 아랫사람들을 향해 어리석고 무지하다, 이렇게 저주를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들은 레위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와 생각이 다르다라고 무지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 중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이 니고데모는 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과 그 행적들을 듣고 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궁금해서 이제 바리새인이니까 좀 사람들의 눈치가 있었던지 밤에 예수님을 몰래 찾아가서 자신의 신앙에 궁금한 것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답변을 듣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믿어지지는 아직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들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옹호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51절 말씀에 우리 율법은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공부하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율법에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듣지도 아니하고 그 사람이 행한 것을 우리가 알아보지도 않고 그 사람을 판단한다고? 우리 율법은 그런 거 아니잖아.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니고데모가요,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의 그 시체를, 그 향품을 바르는 그 일에 이 니고데모가 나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에 들어갔던 니고데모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이 정도 됐으면 우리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똑똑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 정도 됐으면 뭔가 깨달음이 있어야 되겠지요. 그런데 오히려 니고데모를 인신공격하고 율법이 제시한 그 원칙도 깨트려 버리면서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날 수 없어, 이 생각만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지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않았어요. 그냥 소문으로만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문을 통해서 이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은 기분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람은 누군가와 친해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는 만나야 되겠죠. 만남을 통해서 그 사람의 표정도 보고 그 사람의 음성도 듣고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만나보지도 않고 그냥 소문으로 들었어요. 소문으로 예수님을 판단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답답해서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라, 그 사람이 행동한 것을 알아봐라, 알지도 않으면서 왜 판단하느냐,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던 것이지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배의 자리에 있어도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 같고 또 여전히 우리의 신앙이 쳇바퀴 도는 것처럼 제자리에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변화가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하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으로 더 들어갈 수 없게 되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니고데모가 바로 그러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아랫사람이었던 성전 문지기들도 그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더 그 권위 앞에 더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왜 교회를 다니느냐, 하나님이 없는데 왜 믿느냐 이렇게 얘기해도 우리가 힘들지만 또 외롭지만 교회에 나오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나의 구원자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소망 되심을 믿기 때문인 것이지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왜 하나님과 친밀할 수 없느냐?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그들은 예수님 만나지 못했다고 말씀드렸죠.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소문으로만 들었던 거예요. 그 소문이 무엇이냐? 그 사람은 갈릴리 출신이래. 사람들은 그 사람을 선지자래, 구원, 그리스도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종합해 보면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나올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대제사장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식이 무엇입니까? 선지자는 갈릴리에서 태어날 수 없어, 나올 수 없어. 그것이 그냥 머릿속에 박혀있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우리를 로마로부터 구원해주고 우리나라를, 이 민족을 새롭게 하기를 바라는 그러한 메시아의 그 예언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메시아에 관한 자신들만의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메시아를 판단하는 어떤 기준에 대해서 자신들만이 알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추측이었습니다. 정확하지 않은 거예요. 그 정확하지 않은 것을 지식으로 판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나셨죠?
예. <laughs> 네, 알고 계시는데, 네. 유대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의 자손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예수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자라난 곳이 갈릴리 나사렛인 것이죠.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었지만 그 이후에 자란 곳은 갈릴리 나사렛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 맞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갈릴리에 태어난 구약의 선지자들이 생각보다 꽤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요나, 나훔, 호세아 이런 선지자들이 바로 갈릴리 지역 출신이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잘 안다고 말하는 이 사람들이 잘못된 지식에 쌓여 있어서 그것을 판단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에도 잘못된 지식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 마음속에서 더 이상의 하나님의 메시지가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허용하는데 그 이상은 안 돼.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지요. 내가 듣고 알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없는 것이지요. 잘못된 지식으로 마음의 선을 긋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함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이미 몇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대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믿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이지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고 계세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성경을 읽는 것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려는 것들이 우리의 생각에 떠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움직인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말씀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바른 성경적 세계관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들은 기독교에 대한 소문, 이야기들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유튜브가요, 좋은 것 같으면서도 사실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가짜 복음들이 많이 올라와서 참 그것을 분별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확인해야 돼요. 어떻게 확인하느냐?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말씀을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른 성경적 지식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 필요한 신학적 지식도 필요합니다. 신학은요, 목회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요, 신학을 알 때에 말씀이 더 구체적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지 바른 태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신학도, 기본적인 신학도 공부하시면 훨씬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요, 우리 안에 성경적 세계관이 형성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도 읽고 들어야 되겠지만 말씀을 배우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우는 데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제가 설교 때 본문을 많이 좀 해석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 이유는 본문 설교를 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성경이 어렵잖아요. 성경의 내용들이 참 어렵기 때문에 단어나 문맥이나 어떤 배경적인 그런 지식들도 우리가 좀 알 때에 그 본문이 좀 더 우리에게 쉽고 또 재미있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성경 공부하는 거, 또 신앙교육이 있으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2월부터 이제 심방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심방이 끝나면 이제 교회 안에서 성경 공부를 좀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제가 많이 알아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저보다도 연륜도 많으시고 신앙의 경험도 훨씬 더 많으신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십니다. 제가 가르치기보다는 목회자라는 그러한 직분으로서의 여러분들의 가르침이겠지요. 그런데 가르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도 같이 배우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신앙을 배우는 거고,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성경을 우리가 같이 배우고 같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배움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을 깊게 만날 수 있고 친밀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도 하지만 육신에 더 가까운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 쉽지 않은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보혜사라고 말씀하세요. 도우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성령님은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성령님도 영이시지요. 진리의 영이세요. 그리스도의 영이세요. 그런데 이 성령님이 어디 계시냐는 거예요. 성령님이 어디 계십니까? 답을 지금 제가 드리고 <laughs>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계시죠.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에 계십니다. 오늘 본문 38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믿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대요. 이 배는 우리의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물은요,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서 성령이 흘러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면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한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더 친밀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에 계셔서 우리가 더 주님과 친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성령을 잘 활용하지 않아요. 성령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성령님께 간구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성령님, 오늘 내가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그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에, 간구할 때에 성령은 인격적인 분이셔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진주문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구원을 받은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하나님과 더 깊은 그러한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알기를 원하세요. 그 친밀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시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를 원하시고요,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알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와 공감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우리에게 공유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과 더 친밀한 만남 속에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모순된 부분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셔서 성숙한 믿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